Hi hi, 안녕하세요. 룽지언니 인사드립니다. 어, 지금 시간이 네, 열한 시 이십이 분이에요. 이제 막 외출하고 돌아왔는데 아, 뭔가 돌아다녀서 그런가 되게 배는 출출한데 이 시간에 뭔가를 또 막 가스 불 올리고 하기는 싫어가지고 제가 준비해둔 게 있습니다. 편하게 만들려고 데리고 온 불닭 납작 당면. 사실 제가 쫀득한 면도 좋아하고 얇은 면보다는 굵은 면을 좋아하거든요. 원래도 불닭볶음면을 스트레스 받을 때는 맵게 먹으려고 많이 즐겨 먹는 편이었지만 요번에 납작당면이 나왔다길래 어, 하나씩 먹어보려고 준비해봤습니다. 요거는 그냥 기본 불닭 납작당면, 그다음에 요거는 마라, 마라 맛이고요. 요거는 로제 맛. 그래서 요 세 가지 한번 리뷰해보고 뭐가 제일 저한테 잘 맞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골라먹는 재미가 있는데요. 우선 저는 로제가 제일 궁금합니다. 오픈해보면 짜잔! 저는 일반 면보다는 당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납작한 당면이라서 좋아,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안에 납작 당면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로제 소스와 후첨 분말, 후첨 분말 이렇게 두 개 들어있어요. 조-, 이거는 조리 후에 마지막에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조리 방법 살짝 보면 어, 우선 용기에 납작당면을 넣어주고 난 다음에 뜨거운 물로 저어주고 이 분 삼십 초 돌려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후첨 분말 두 개를 넣어서 저어주면 됩니다. 이 분 삼십 초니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우리의 납작당면을, 오, 확실히 뭔가 기존에 만났던 라면과는 면발 자체가 좀 다른 느낌. 여기를 넣어주고 뭔가 면발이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좀 신기하죠? 넣어주고 소스를 자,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표시선까지 넣어주고 잘 비벼줍니다. 이렇게 두고 뚜껑을 용기에 살짝 올려준 다음 이 분 삼십 초. 뜨거. 와, 일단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후첨 분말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후첨 분말까지 집어넣고 아낌없이 넣어주고, 음, 음, 꾸덕하면서 얇으면서 하늘하늘한. 음, 음, 일단 불닭볶음면이라서 매운 게 있는데 일단 맵찔인 저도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맵기예요. 아무래도 로제다 보니까 그렇게 과하지는 않는데 다른 것보다 다른 것보다 면발을 너무 칭찬하고 싶어요. 면발이 진짜 제가 좋아하는 딱 꼬들꼬들한 면발? 그리고 쫄깃해요. 음. 보통 이제 평소에 먹던 불닭볶음면과는 다른 면발이에요. 이 찜닭 드실 때 당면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넓적당면 진짜 환장하고 먹을 것 같아요. 저 사실 이 넓적당면이 먹고 싶어서 찜닭을 땡겨 할 때도 있거든요. 이제는 그냥 요걸 사 먹는 게 가성비 더 좋을 것 같아. 음. 어, 이게 불닭, 그러니까 원래 기본 불닭 소스를 베이스로 이제 고추도 들어가고 크림이 들어가서 약간 진짜 딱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맛이거든요. 어, 저는 일단, 어, 사실 취향 차이겠지만 기존의 불닭볶음면보다는 이게 훨씬 더 불닭볶음 당면이 더 제 스타일이에요. 어, 만약에 꼭 한 개만 먹어야 되면 얘는, 얘를 먹을 듯. 이거는 마라불닭인데요. 어, 일단 냄새부터가 그 마라탕 특유의 그 마라 냄새 있잖아요. 마라 향이 확 나요. 요즘 안 그래도 마라탕 되게 핫한데 생각보다 약간 선호하시는 분들 많을 듯요. 면은 똑같이 약간 이제 이런 꾸덕한 당면이고요. 음. 아, 아, 마라도 나쁘지 않은데요? 그러니까 로제보다는 마라가 제 기준에선 조금 더 맵기는 한데 제가 또 마라탕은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마라 향이 느껴져가지고 마라탕 혼자 시켜 먹기 부담스러울 때 그때, 그리고 쫄깃한 당면이 생각날 때 마라 불닭 납작당면 먹을 것 같아요. 음. 쫄깃탱글한 게 진짜 좋, 좋긴 한데 확실히 불닭면이긴 해요. 매워. 근데 저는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으면 진짜 땀 뻘뻘 흘리면서 매운 거 먹고 싶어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집에 세팅해 놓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기존 불닭인데 기존 불닭 볶음면에서 이제 면이 그 납작당면으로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도 역시 면도 내나 이렇게 납작한데 어, 아마 지금 제가 맛봤던 것 중에서 제일 매운 것 같은 느낌?
음. 아, 맛있게, 맛있게 맵다는 게 이 뜻인 건 알겠는데, 일단 제 기준 말씀드리자면 사실 저는 로제를 먹었을 때는 로제를 제일 맛있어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제 베스트 픽은 요거예요. 마라 납작당면. 음, 제가 마라탕을 진짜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마라탕은 가끔씩 좀 너무 약간 무거운 느낌이 들어서 주문 못할 때가 있거든요. 저는 또 일 인 가구다 보니까. 근데 요건 딱 마라탕 느낌이 나게 하면서 이 납작당면이 약간 분모자 같은 느낌이에요. 분모자 같은 느낌이라서 이거 하나로 마라탕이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제가 또 너무 매운 거 땡길 때 요거 하나면 진짜 깔끔하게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픽은 요거 로제. 이게 크림이 섞여서 어, 세 가지 중에서는 가장 덜 매웠고요. 되게 맛있게 즐길 수 있을 듯한 아이였어요. 부드러움 속에 있는 쫄깃한 당면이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저는 첫 번째는 마라, 두 번째는 요거 로제. 그리고 이제 어, 사실 저는 불닭볶음면보다는 당면이 더 맛있어요. 왜냐면 제가 면 자체를 쫀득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불닭볶음면보다는 맛있는데 이 세 가지 중에서는 그나마 좀, 음, 가장 약간 기본적인 맛이라 가지고 아마 그냥 당면을 좋아하고 이것저것 섞이기 않은 베이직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은 요걸 제일 좋아할 것 같고, 마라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요거, 그 다음에 아마 로제 순으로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헐도 너무 매워서 쉬어가면서 먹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어, 그러면 오늘 제 삼 종 납작당면 리뷰는 여기까지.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빠찌!